개 좋은데? 루시안이 좋은 거야? 아니면 그냥 연승텀이라 그냥 뭐래도 이기는 거야? 나 이러면 이즈하고 싶은데? 너무 루시안으로 맛이 없는데 이게 조합이? 아니 그거 안 해도 돼. 그거 안 해도 돼. 아 카르마 진짜 아닌데? 알리 하면 안 돼 제발? 알리 할 줄 몰라? 아 말 안 듣는다. 아싸 우리 랩터 형이다. 저 형 잘하는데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시간 가면. <laughs> 저는 챌린저였습니다.
소환
저런 사람들은 티어 부심 부려도 뭐라 할 말이 없다. 맞는 말이라.
라스리안 온비.
야, 키리찌롱. 야 잠깐만 카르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형 진짜 뭐해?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화가
아 슬픈데 이거는 진짜.
적이 학살
아 아니 카르마 두 번 죽으니까 나 그냥 실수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냥 죽는데 다이브로? 카르마 형 또 죽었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카르마 형 땡뱅가봐. 템포를 못 맞추네.
집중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 엘레사 티리비.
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오.
와 나이스. 다르긴 해. 보법이 다르긴 해. 진짜 나도 진짜 bottom에서 죽었다는 소리 들려주기 싫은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도저히
와 잠깐만. 조금만 천천히 제발.
제압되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오. 라스리안 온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리신 진짜 잘했는데. 아 우리가 안 죽었더라면. 우리가 안.
가엔나 키리비. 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비.
쉴드 줘봐.
흔들리지 말아요.
와 이게 속박 걸려?
생중입니다.
아 어쩔 수가 없다.
평화가 함께하시오.
잠깐만.
라트리안 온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스타야시 작대 개털 총공격!
와, 이게 이렇게 돼? 실수하면 안 되는데. 그니까 내가 진짜 그 말하고 싶었다니까? 이 알리스타 했으면 진짜 쉬웠는데. 한국인도 아닌 것 같아. 영어로 말했어야 돼. 영어를 못해. 배워둘걸. 영어 9등급이라 미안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엔나 집중하세요.
와, 잠깐만, 오르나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마무리해줘 제발.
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당했습니다.
사 엘라 사 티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와! 그래, 나도 챌린저야 형. 원래 로우큐 아니었어도 랩터 형 많이 만났어. 아씨. 아, 나 비전 맞췄으면 산 건데. 아, 미안하다.
집중하세요.
진짜 내가 못했다. 그냥 아무나 맞을 줄 알고 허공에 쐈는데 진짜 아무도 안 맞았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, 이거 아쉽다.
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오! 잘 죽었어. 오케이. 진짜 가자. 이제 진짜 가자. 아니, 애들 왜 이렇게 막 유치원생 같아. 이신이 선생님이고 유치원생. 나는 좀 살짝 그 해바라기 반 에이스. 큰 인재가 될 아이 그런 느낌. 카르마는 살짝 말썽꾸러기. 리신형이 걸리지 말래. 걸리지 마 얘들아. 나 블루 먹을게. 선생님 말씀 잘 들어야 돼. 여기 안에 있다. 야, 여기 안에 있다. 와. 죽기만 하면 돼. 아리 궁 있잖아. 오케이, 잘 흔든다. 잠깐만요. 큰일 났네.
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,
흔들리지 말아요.
사진 있구나.
포탑을 파괴.
충전보! 와, 나이스! 와, 리신형 너무 잘하는데 진짜? 아, 또 리신 형이랑 듀오하고 싶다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까비.
내 그림자가 추종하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잠깐만.
모래도 마찬가지다. 그냥 지옥을 상상하는 게 답이지.
학살 중
착한 사람은 아니지. 허나 악인도 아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원한대로 가고
끊긴 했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
알고 당하는 게 나은 거다.
오케이. 오케이가 맞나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케일 형 언제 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, 케일 궁, 아니 궁을 자기한테 쓰면 어떡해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리신한테 줬어야 되지 않았나 칼리나? 뭐야 이건 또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잠깐만. 못 봤어. 당연히 우리 팀인 줄 알았네. 라칸이 뒤에 오길래. 오케이. 아, 잠깐만.
경계.
Double kill.
오케이, 다 왔어. 와, 리신 형 강타 싸움 잘한다. 아까 전령도 뺐더니 잘 뺐네.
Triple kill.
쟤네가 쇼부를 굳이 안 했어도 할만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급하게 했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내가 봐도 장난 나침반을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2대1도 그렇게 쉽게죠?
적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저 오리아나 전멸 있다 이거 무빙. 오리아나 한 번만 따면 될 것 같은데. 오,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화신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? 블라디 내가 궁 빼놨어. 아니 이건 못 가지. 야, 이 딜이 왜 저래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까지. 진짜 바론. 와, 이걸 이기네.
소환사 한
나머지 4명이 진짜 잘했다 이거. 아니 근데 이게 맨날 선픽만 하니까 루시안 이즈 말고 할 게 없어. 다른 챔피언도 좀 해야 되나? 카이사는 좀 하고 싶은데 버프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칼리스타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? 아니 이 형 진짜 베릴 아니야? 아니 저 형 맨날 왜 정으로만 가냐?
점화를 써놓는 게 맞나?
진정한 원칙은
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게 타워 한 대가 어떻게 더 날라왔을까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와, 잠깐만. 이거 이 쿨을 왜 안 줘?
더블 킬.
사기당했다.
세상 지옥 그 순간에.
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. 아, 이래서 내가 칼리를 하네. 안 굴러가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 아니 평타만 썼는데 겁나 세네.